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알려드린 레슨 내용은 백스윙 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어디서 접혀야 되고 왜 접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손목의 코킹의 포인트와 오른쪽 팔꿈치가 왜 접혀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제가 생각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펴진 상태에서 코킹을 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들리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리버스 피벗 옆으로 이렇게 쏠리는 현상의 백스윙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가 접혀줘야 돼요. 접혀줘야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회전하기가 쉬운데, 오른쪽 팔꿈치가 펴져서 간다면 코킹을 아무리 해도 코킹이 항상 원활하게 되지 않아요. <laughs> 네. 보통은 이제 어쩔 때 막 여기서 되고 어쩔 때는 막 올라가다가 이렇게 되면 스윙도 굉장히 이렇게 늘어지는 스윙이 될 수 있고 일체감이라는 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팔꿈치가 접혀 주셔야 되거든요. 왼쪽 팔꿈치를 항상 펴고 오른쪽 팔꿈치는 항상 이렇게 접어줘야 다운스윙, 팔로스루 지나갈 때 반대로 대칭이기 때문에 왼쪽 팔꿈치도 잘 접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백스윙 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잘 안 접히셨던 분들은 어, 일단 이런 연습을 해보세요. 오른쪽 팔꿈치를 어, 한 요쯤? 이 팔꿈 딱 접히는데 살짝 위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그냥 가볍게 오른손을 한쪽으로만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히게 되는데, 오른쪽 팔꿈치 이 겨드랑이가 멀어지게 떨어지게 되면서 팔꿈치가 더 잘 안 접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연습을 이렇게 먼저 일 단계로 해보세요. 이렇게 돼야 되고, 이제 두 손을 잡았었을 때는 어, 이 오른쪽 골반 높이가 지나가면서부터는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혀줘야 백스윙 했었을 때 이렇게 접시 받치듯이 백스윙도 되고, 백스윙 또한 chickening이 있죠. 이렇게 벌어지는 백스윙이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팔을 쭉 펴서 가게 되면 끝에서 이렇게 늦게 접히면서 백스윙도 chickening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안 좋은 점이 뭐냐, 어, chickening에서 이렇게 되면 캐스팅되기가 되게 딱 좋아요. 네. 이제 chickening이 되면 당연히 캐스팅은 되는 거고, 그리고 항상 일관성이라는 게 떨어지고 일체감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백스윙이 벌어지시는 분들은 오른쪽 골반 높이 정도 갔을 때 오른쪽 팔꿈치가 좀 자연스럽게 접힐 수 있는 연습 백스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오른쪽 팔꿈치가 첫 번째 연습이죠. 이렇게 위를 잡아주고 바로 접어주는 백스윙 연습을 합니다. 네, 이거 할 때 막 많이 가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딱 가슴 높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게 된다라고 하면 두 손을 잡고 이 오른쪽 골반 높이쯤 갔을 때 팔꿈치가 접히게, 그래야 이 간격도 되게 유지가 잘 되거든요. 그래야 일치감도 있고, 이렇게 반스윙 정도로만 일단 처음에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게 좀 자연스럽게 된다 하면 그때 조금 더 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셔야 훨씬 더 음, 조금 뭐라고 해야 돼, 컴팩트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팔꿈치를 펴서 아크를 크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팔꿈치를 잘 접어주는 연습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공을 편하게 쉽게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한번 꼭 이렇게 연습을 해보신다면 구독자분들께서도 훨씬 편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